그린 뉴딜이란 그린과 뉴딜의 합성어로 환경과 사람이 중심이 되는 지속가능한 발전 정책을 뜻하는 말입니다. 즉, 기후변화 대응과 에너지 전환 등 환경에 대한 투자를 통해 경기 부양과 고용 촉진을 끌어내는 정책입니다. 그린 뉴딜의 삼 대 정책에는 첫 번째, 도시, 공간, 생활 인프라 녹색 전환, 두 번째, 저탄소 분산형 에너지 확산, 세 번째, 녹색산업 혁신 생태계 구축이 있습니다. 그린 뉴딜을 추진하면 사회 경제적 효과와 환경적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화석연료에 기초한 에너지 생산 체계를 유지하면 심한 대기오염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그린 뉴딜을 도입해 에너지 생산 소비 체계를 바꾸게 된다면 대기오염으로 인해 발생되는 사회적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대기오염으로 인한 사망자를 줄이고 보건비용을 감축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 전환으로 인한 연료비 절감과 석탄, 석유 정제 부분에서 에너지 사용량 감축 등 여러 비용 절감 효과를 반영하면 민간 부분 에너지 비용 지출은 이천오십 년 사십일 퍼센트가량 줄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화석연료에 의존하는 에너지 산업 구조에서 재생에너지로 백 퍼센트 전환하며 친환경 산업군이 성장하면서 사라지는 일자리 수를 빼도 일자리는 백사십사만 개 이상 순증한다고 추산됩니다. 그린 뉴딜의 저탄소 분산형 에너지 확산 분야에는 그린 모빌리티 보급을 확대하는 정책이 있습니다. 그린 모빌리티 실현을 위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기차 백십삼만 대, 수소차 이십만 대를 보급하고 전기차 충전기는 만 오천 대, 수소 충전소는 사백오십 개소 설치합니다. 그동안 승용차에 집중되어 온 친환경차 전환을 화물차, 상용차, 건설기계 등 다양한 차종으로 확대합니다. 노후 경유차와 건설기계 백십육만 대를 조기 폐차하고 노후 경유 화물차와 어린이 통학 차량을 친환경 엘피지 차량으로 전환하는 정책을 추진합니다. 또한 선박 분야에서도 관공선, 함정, 민간 선박의 친환경 전환과 친환경 선박 혼합연료 기술 개발 및 실증을 추진합니다. 현재 석유 중심 수소 체계로 온실가스와 미세먼지가 대량 방출되고 있는데요. 그린 모빌리티 보급 확대로 인해 미래에는 오염물질이 감축되고 일자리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전주시에서 수소 전기버스 일 호차 전달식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전주시를 시작으로 그린 모빌리티가 더욱 확대해 나갈 텐데요. 그린 모빌리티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